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날라리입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어제 잠은 잘 주무셨나요?
어제 잠은 충분히 자지를 못했습니다. <laughs> 네, 어제 마당에 잠깐 와가지고 여러 지인들과 이제 해외 팬들 그리고 일반 우리 영웅시대 팬들하고 같이 너무 신나게 놀고 아마 그 후유증 같은데 그 후유증으로 저녁에 잠을 잘 못 이뤄갖고 마음이 너무 기분이 막 흥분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2시간 정도 자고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네. 혹시 영웅 씨 꿈은 꾸셨나요?
우리 임영웅 가수 꿈은 어제는 못 꿨어요. 어제는 못 꿨고 지난번 이제 저는 티켓팅 하기
네. 음,
전에 항상 꿈에 나타나거든요.
와, 그래요?
그래서 티켓팅에 성공할 때는 항상 꿈에 나타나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도 광주콘하고 광주콘하고 인천콘을 못 갔거든요.
네.
그때는 정말 꿈이 안 나타났어요.
아, 그러세요?
그 외에 콘서트 때는 다 꿈에 나타나가지고 티켓팅에 다 성공했어요.
아, 네. 자, 오늘 어떤 기대를 하고 오셨나요?
오늘 이제 워낙에 이제 신곡이 Do or Die가 완전 댄스곡이잖아요. 진짜 미쳐버릴 정도로 <laughs> 영웅이가 팬들을 미치게 행복하게 해준다고 했으니까 그걸 기대하고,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건 어제 공연을 봤던 사람들의 자세한 스포는 아니지만 스포 아닌 스포를 많이 지인들한테 들었거든요.
<laughs> 네. 아, 예.
텐션이 장난이 아니고 우리 가수가 정말 아주 땀을 처음 시작부터 뻘뻘 흘릴 정도로 그렇게 그냥 댄스를 추면서 그러면서 tension up이 돼가지고 그렇게 공연을 했다 하더라고요.
네. 네.
그거를 굉장히 제가 기대를 하고 한편으로 기대를 하는데 한편으로 조금 좀 걱정도 돼요. 어제 너무 힘을 빼서 오늘 건강에 지장이 없을까 조금 걱정이 되는데 이런저런 걱정도 되지만 그래도 우리 가수하고 이제 같은 공간에서 공연을 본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기대되고 흥분되고 너무 좋아요.
아, 아, 네, 그렇죠. 예. 네. 네. 요즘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어떤 노래인가요?
당연히 신곡 두오어다이, Do or Die.
아, 두오다이요? 네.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두오다이. 네.
그리고 저 댄스 그거 따라 하려고 열심히 연습해봤는데
자, 네. 어우, 네.
나이 탓인가?
<laughs>
<laughs> 열정은 대단한데 나이 탓인지 잘 안 돼가지고 그냥 저는 춤추라면 막 춤출 거예요.
네.
꼭 Do or Die 그거 안 춰도 되잖아요.
아, 어, 아유, 그렇죠.
네, 그냥 옛날 디스코 찔러대는 그 춤하고 비슷하니까 <laughs> 그냥 막 춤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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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춤이 최고죠.
네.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영웅 씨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우리 임영웅 가수님, 정말 연예인이라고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고 연예인을 좋아해본 적도 없는데 우리 임영웅 가수님을 처음 만나가지고 이렇게 정말 눈만 떴다 하면 임영웅 폰 들고 폰 찾아가서 임영웅 클릭하고 댓글 달고 혹시나 안티들이 들어왔나 감시하고 안티들이 들어왔으면 안티마귀도 댓글 달고 이렇게 하루 종일 24시간이 부족하게 거의 25시간을 그냥 임영웅 유튜브에 임영웅한테만 매달려 있게 살게 해주셨는데 이 삶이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고 또 이러한 행복을 주신 우리 임영웅 가수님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금도 진짜 거의 슈퍼스타로서 최고 자리에 있지만 더 최고의 자리에 가셨으면 좋겠고 이제 글로벌 스타로서 앞으로 이제 다음 이제 해외 공연 때는 미국 뉴욕의 카네기 홀 그곳에서 반드시 콘서트를 해주세요. 제가 댓글로도 벌써 2년 전부터 카네기 홀에서 그 콘서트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지금까지 써왔고 기도했고 그리고 빌보드 글로벌 차트 1위 가자, 1위 가자 했는데 이번에 두오어다이가 충분히 1위를 갈 것 같아요. 우리 이 글로벌 차트에 빌보드 글로벌 차트 1위에 두오어다이가 가도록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임영웅 가수님 힘내시고 오늘 저도 공연 볼 거니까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콘서트 즐겨요. 우리 가수님도 행복하게 즐기시고 저도 행복하게 즐기겠습니다. 우리 임영웅 가수님 앞으로 정말 잘 되시고 본인 스스로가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임영웅 가수님, 임영웅 화이팅!
제.